나무까지 뻗어나오다 보면 눈하고 부리가 보이실 거예요. 독수리 봐요. 물속에 있는 물고기 쳐다보고 있는 거.
아, 이게 무슨
그렇지, 그거, 그거.
하여튼 이런 걸 잘 짓는다.
쇠소깍은 보는 각도에 따라 다 틀려져요.
음.
자, 예전에는 고기국수가 대세였죠.
네.
이제는 고기국수 이제 한물 갔어요. 요즘 대세는 보말죽, 보말 칼국수.
음.
이거, 이거, 이거 부엉이 이거 저 광어바위.
음. 광어바위. 아, 찾았다.
이거 자연산 광어바위, 자연산. 이거 자연산 광어바위. 저것도 오늘 저 한 시까지 설명 못 해줬어요.
어.
바닷물 빠져야만 꼬리까지 다 보여요. 그렇지. 요 물고기는 아, 저 수컷입니다, 수컷.
그 왜 수컷이?
수온이 있어서.
음.
자, 동네 사람들, 요 앞에 보세요, 앞에. 남자가 날로 먹고 있습니다. 남자가 날로 먹고 있어요. 자, 인생을 저렇게 살아야 돼.
아이고, 우리하노. 빨리 저어라. 빗물값 하래. 잘생겨서 봐준다. 예.
자, 제주도 계시는 동안 맛난 음식 많이 드시고 좋은 거 구경 많이 하셔가지고 마음에 힐링도 하시고요. 저하고 약속하셔야 됩니다. 네. 집에 돌아갈 때까지 안전하게 무탈나게 도착하셔야 돼요. 네. 올라가시면 코로나도 조심하시고요. 네. 저도 지금 예, 코로나 때문에 죽겠어요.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 손이 미어 터져가지고 아우 징글징글해서 진짜 아우 엄청 들어와야 됩니다.